자, 그래도 좋습니다. 에버가 1이에요, 연정님 지금. 짠200 수준이에요, 에버가 1이면. 자, 투코로 내렸는데 너무 기네요. 자, 그러면서 연정님 좋은 배치 왔습니다. Good shot.
1.
야, 에버 1을 넘기고 있어요, 지금. 엄청납니다. 오, 나이스. 에버가 1.25예요, 지금. 장난 아닙니다. 사기다마급이에요, 지금 이 정도면. <laughs> 우와, 50까지. 아, 정말 대단합니다.
3.
공까지 모았어요.
어려운데 오늘은.
공까지 모았어요. 야, 이거 신문에 나와야 돼요. 이거 사기다마로. 이 구역의 사기다마는 나다. 아, 딱 하고 연정님 얼굴이 딱 나올 겁니다. <laughs> 자, 3점.
아,
전판하고 사뭇 다른 이유가 이 명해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결국 제 자랑이에요. <laughs> 결론은 내 자랑. <laughs> 아, 농담입니다. 자, 잘 치고 있어요. 자, 고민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와우, 뭐죠? 자, 이번에는 좀 아쉬운 샷이죠.
확실하게
자, 그래도 에버가 엄청나요. 지금 1.5예요, 에버가. <laughs> 거의 300다마급 에버입니다. 이 정도면. 좋아요. 자, 이에 질세라 군롱님도 치고 나가죠.
1.
이렇게 긴장을 해야 집중도 잘 되고, 예, 그런 법이죠. 이 해설이 있어야.
나도 누가 좀 해설 좀 해주면 잘 칠 자신 있는데. <laughs> 그래서 내가 해설, 저 칠 때는 해설을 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억지로 연정님한테 우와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예, 그래야 좀 긴장이 되고, 뭔가 이게 의욕이 솟거든요. 근데 막 조용히 너무 치고 누가 해설도 안 해주고 그러면요, 별로 그냥 설설 치게 돼요.
너무 조용하시면은.
설렁설렁. 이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살아가면서. 자, 투코로 좋아요. 나이스입니다. 3점.
3,
이야, 공도 모였어요.
아, 이거 못 가져간다.
와, 지금 이 피 터지는 세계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괜히 180이 아니야.
자, 너무 좋은 배치.
4,
오, 근롱님도 에버가 1.25. 250다마급이죠. 이 정도면. 니어! 나이스! 와우! 엄청난 샷을 보여줬어요. 지금 거의 300 같은 다마 지금 샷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방금은. 예. 오, 이것도 좋아요. 터치가.
6,
뭐야, 6점? 역전을 했네? 뭐죠? 어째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아, 이번에는 찍어야지.
그 봐요. 제가 해설하니까 완전히 다르잖아요.
7,
<gasps> 7점. 호호호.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여기. 뭐야? 어? 아, 이게 안 맞네. 아, 이것만 들어갔으면 진짜 난리 날 뻔했는데, 난리 날 뻔했는데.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에요.
아주 잘 치셨습니다.
여기 송도 신도시에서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에버 좀 보세요들, 두 분. 우와, <laughs> 정확해요. 와, 이게 어떻게 120의 플레이죠, 이게? 야, 진짜 쿠드롱이 울고 가겠습니다. 너무 정확했어요.
완벽한 샷 했어요.
설마 이 공까지 맞춰버려?
이야, 세워치기! <laughs> 이거 좀 보세요. 이게 어떻게 120의 플레이예요, 여러분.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지금, <laughs> 나 진짜 이거 뭐라 그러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뭐라가 막힌다고 그러잖아요. 이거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저 5이닝에 8대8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 지금. 예. 자, 저점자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잘 칠 때 이렇게 잘 칩니다. 엊그저께 저랑 칠 때 연정님 8이닝 컷 했어요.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난리가 아니에요. 아, 더블로 봤는데 너무 길어지죠. 와, 아무튼 8대8. 야, 88 올림픽도 아니고 이거 뭐죠? 세상에나 5이닝에 8대8. 진짜 아마 최초일 겁니다. 우리 저점자 200 이하 저점자분들이 이렇게 5이닝에 8대8까지 만든 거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한마디로 다 제 명해설이 있기 때문에. 듣기 싫다고요? 알았습니다. <laughs> 자, 다대를 쳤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정확합니다. 야, 안 가, 안 가, 안 가고. 야, 이거 지금 묘기 샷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Oh, basically.
야, 이거 2000 담아도 못 치는 담아예요, 지금 이거는. 예. 난리 났어요, 지금. 와, 그걸 정확하게 맞춰버립니다.
짠 샷들이 많이 나오네.
박도 안 가게. 아, 대박, 대박. 아, 아유, 안 가고, 안 가고. 야, 죽이네. <laughs> 기가 막힙니다. 우와, 정확합니다. 정확합니다. 회전. 와, 잘 쳤는데. 아까비, 아까비. 아, 잘 쳤다. 아, 맞은 받침비 없어요. 네. 너무 잘 쳤어요. <laughs> 지금 에버들이 아직도 엄청 좋아요. 1.33, 뭐 1.5.
이야, 나이스. 벌써 10점. <gasps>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 판 내가 승부 난다고 그랬죠, 이 판. 예. 떡잎부터 다르죠? 예, 제가 거짓말 안 해요. 그 촉이 있어요, 촉이. 저는 아무래도 당구장을 그만두면 돗자리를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뒤로 맞아야 더 좋아. 그렇죠. 뒤로 맞으면 공이 올라가죠. 예. 이거 다 노린 거예요. 예. 근데 숨네. <laughs> 그래도 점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에버가 2가 넘어요. 아, 급사 지금 250대 300 경기를 보는 것 같습니다. 250대 300 경기예요. 우와, 잘 쳤는데 아깝네요. 우와, 또 아주기까지 난리 났다니까. 6.25 때 난리 아니라니까. 지금 난리 났어요, 여기.
되는 날일세.
아줌마 났어요, 이거예요, 지금. 와, 되는 날이에요. 또 도와주기까지 하면은 뭐 불난 집에 부채질이 아니라 그냥 자, 초대형 강풍기를 분 격이죠, 지금.
계속 좋은 기운으로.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난리 났다니까 지금. <laughs> 4점. 야, 뭐 이런 역대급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분 다. 지금 연정님도 4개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4개 대 5개. 세상에나. 명해설가 있다고 이렇게 잘 쳐버리시네요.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에버가 지금 2.33이에요, 여러분.
와, 대단해요.
이 정도면은 거의 400급, 400이 다 맞히는 거예요, 400.
진짜 그렇네.
세상에나.
명품샷이 많이 나오는데.
딸꾹질이 다 나오네. 하도 놀래서 제가. <laughs> 이거 보시라니까요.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역대급 나왔어. 역대급 나왔어. 역대급 경기 나왔어요 지금. 원래 150이었으면 지금 쿠션이에요. 6이닝에 지금 150이었으면. 여러분 이거 지금 실화 맞나요? 실화예요? 지금 나 꿈인가? 잠깐만 나 좀 깨워줘. 꼬집어봐. 현실이네. 와, 저 원래 같아서 쿠션이 군렁님 지금. 이거 아니야? 맞은 거 아니야? 아니, 아, 내가 오버했네요. 아, 나 맞은 줄 알았네. 야, 지금 15점을 쳤어요.
어, 멋진 샷, 멋진 샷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6이닝에. <laughs> 자, 연정님도 또 기적 같은 또 샷을 보여주십시오. 자, 4개밖에 안 남았어요. 4개 대 3개.
오, 힘만 있으면 돼. 힘만 있으면. 힘.
좀 모자라겠어.
자, 불어. 바람 불어.
아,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 맞는다, 맞는다. 아, 좀 약하더라니.
이게 뭐야, 1cm 모자라네.
아, 느낌이 좀 약하더라.
예.
에이, 조금만 후 불시지 좀.
1cm가 모자라네, 1cm가.
<laughs> 그래서 맞았겠다.
아,
아, 아깝다, 아깝다.
야, 7인밖에 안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요, 지금 역대급이 이런 경기가 없었어요.
대단하네. 15개 7이닝
역대급 경기예요. 지금 7이닝인데
보시를 못 쳤는데, 이거. 살짝 보시를 못 쳐서 그래.
이러니 여기 오면 고점자들이 무덤이 되는 거예요. 우리 저점자들이 무서워요.
살짝 보시를 못 쳤어. 아, 이거.
아, 너무 이러면 장사가 안 되는데 너무 무서워서들 안 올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깝다. 이번엔 오, 안 도와주고. <laughs> 아, 그죠, 거북이님. 맞아요, 그러잖아요. 좀 못 쳐야 이렇게 누가 오지. <laughs> 이렇게 잘 쳐버리면 무서워서 누가 와. <laughs> 나 진짜 대단합니다 지금. 자, 연장님 4개 남고 군롱님 3개 남고 초대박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빠지겠는데. 이렇게 쳐야. 아, 지금 안 수가 있네.
잠깐만요. 군롱님 공 맞았다는데 어디 확인. 이번에 맞았나봐요? 잠깐만. 설마. 나 안 맞은 걸로 봤는데 나도.
살짝 묻었나?
봤는데.
자, 확인, 확인.
확인하세요.
묻었나? 그건 모르겠는데.
중요한 경기니까 확인해 드릴게요.
시청자들이 잘 볼 수가 있어.
잠깐, 시청자들이 정확하거든 일단.
잘 볼 수가 있어요. 응. 맞았으면 좋겠네. 난 치기도 힘든데.
<laughs> 잠깐만 확인. 아, 안 맞았는데요?
안 맞았는데.
아, 안 맞았어요. 안 맞았습니다. 제가 확인했어요. 우리 시청자들도 헷갈릴 때 있어요. <laughs> 예, 제가 이거 중요한 판이기 때문에 제가 확인을 했는데 안 맞았어요. 예. 자, 아무튼 점수 너무 좋아요. 폭풍님도 놀래고 난리 났어요. 군롱님 오늘 난리 나다니시네 <laughs> 하고 지금 놀래고 있어요 지금 폭풍님.
어떻게 쳐야 될지 모르겠네. 아직까지. 안 맞으면 안 돼요. 이렇게 치고.
어이구, 왜 저리 가고. 오, 공 올라오고 좋아진다, 좋아진다.
턴.
뭐야, 턴 안 했나? 아니구나. 아, 맞다. 저 9이닝 맞나?
턴 취소.
아, 9이닝인가 보다.
턴.
어? 아닌가? 아씨, 헷갈리네. 아까 뭐 확인하다가.
턴.
자, 투코로. 와, 쌍대, 쌍대.
1,
대박입니다, 대박. 자, 4개 대 쌍대. 여기서 또 연정님이 역전하면 또 완전 팝콘각이요, 팝콘각. 영화관 팝콘각. 할 수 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
와, 나요.
우와, 도대. <laughs> 난리 났어요, 지금. 폭풍님이 놀라서 지금 일을 못하고 있어요.
쿠션까지 직행.
나는 폭풍님이랑 칠 때랑 너무 다르다고 지금 폭풍님이 놀라고 있어요.
요양 잘하시죠? 쿠션까지 직행, 직행.
<laughs> 자, 돛대. 자, 저점자분들은 매너 안 지켜도 돼요, 돛대 매너. 자, 쿠션!
됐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9이닝의 쿠션. 세상에나.
세상에나.
<clears throat> 세상에 이런 일입니다, 진짜 이 정도면. 아, 오늘 군령님하고 치기 무서운데? 내가 이렇게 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딴판에?
수수새가 무시무시해졌어요.
에. 오, 오, 투코. <laughs>
턴.
횡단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자, 기회 있어, 연정님. 지금 이닝이 이제 10이닝째예요. 반도 안 흘렀습니다, 지금.
너무 딱 붙어 있어가지고.
이야, 회전이 살아있으면 되는데 회전이 없잖아요. 예.
턴.
회전발로 저런 건 맞춰야 되는데.
오, 아우. 설마 무승부 가는 거 아니겠죠? 아, 문득 잠깐 그 생각이 스치는데 설마 이러고 무승부 가면은 진짜 안 됩니다. 어떻게든 끝내셔야 돼요. 자, 연정님도 빨리 4개 치시고 제 명품 해설이 빛을 못 발합니다. 그러면. <laughs> 뭐야 이거?
아, 했는데, 아, 왜 그래.
오, 쪼당 먹고. 아, 아니네. <laughs>
이러면 일로 좀 더 가야 되는데.
이럴 때 마세이를 한번 치셔야지.
아,
남이는 안 나오고 어차피. 예. 갈고 닦은 마세이를 한번 쳐야지.
음,
<clears throat> 과연 11이닝 컷을 할 수 있느냐? 아, 토코. 하하, 11이닝 컷인데. <laughs> 아까비.
완전 수가 없네.
아우, 쫑이 나면서. 자, 이제 12이닝 반도 안 흘렀어요. <clears throat> 오, 아하. 13이닝. 이제 반입니다. 딱 이닝의 반.
흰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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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공.
아,
왜 건드렸어요?
노란 공 치고.
아니야, 노란 공 치려고.
흰공인데. <laughs> 깜짝이야.
노란 공 치고.
오, 힘이 없다, 힘이 없어. 아, 또 힘이 없어요, 조금.
응,
아, 좀만 더 세게 치시지.
또 들어가면 안 돼. 아, 들어가면 돼.
<laughs> 오, 몰라, 몰라,
에이,
아이고,
몰라, 몰라.
힘도 없고.
아,
아, 안 몰라네요. <laughs> 힘도 없고. 자, 14이닝 접어들었습니다.
어휴, 손을 많이 썼다.
에?
만지겠어.
아, 또 건드렸나 봅니다. 귀걸이 잡다가.
깜빡이.
오, 글리 나올까요? 아, 안 나오죠. 자, 이렇게 금방 이닝 흘러갑니다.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연정님은 8점에 멈춰 있어요.
와, 너무 두껍죠. 두꺼웠어요. 조금만 얇았으면 딱 들어갔을 텐데.
턴.
와, 좋은 볼 왔네요. 이건 누가 봐도 좋은 볼이 왔어요.
잘했어요.
왔어요, 왔어요. 공이 너무 잘 왔어요.
찬스를 살렸습니다.
아, 15니 딱 좋다, 분위기.
<laughs>
딱 좋아.
오, 너무 짧다. 나이스! 15이니까 우와.
축하드립니다.
이야, 잠깐 쉬시고, 자, 한번 테이블 한번 닦아주세요, 선생님. 오, 15이니까.
아, 축하드립니다. 대단하시다.
종료.